우리는 지금 재앙이 난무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수많은 사건, 사고들을 지켜보면서 사람들은 닥쳐올 어두운 미래를 생각하며 적잖이 불안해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을 의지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사건들은 결코 성경의 예언과 무관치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장차 일어날 일들을 우리에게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제외한 인류의 미래를 정확하게 말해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가장 지혜롭고 복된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그것은 성경에 예언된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따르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있다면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행하시기 전에 반드시 먼저 선지자들에게 보이신 후에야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실 때에는 노아에게 미리 말씀해 주셨고, 소돔과 고모라 성을 유황불로 멸하실 때에는 아브라함에게 자세히 말씀하신 후에 행하셨죠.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알려주셨고, 칠십 년이 차면 바벨론에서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리라는 예언대로 이스라엘 민족은 칠십 년이 되자 정확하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리스도를 배척한 죄로 멸망해 그 민족이 전 세계에 흩어져 고난을 받게 될 것에 대해서 구약 성경에도 예수님께서도 미리 자세하게 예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예언은 길게는 천오백 년, 짧게는 삼십칠 년 뒤인 에이디 칠십 년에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형벌의 날이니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로마 군들에 의해서 백십만 명이 살육을 당했고 구만 칠천 명이 포로로 끌려가 전 세계에 흩어져 나라 없는 민족으로 유리방황하며 가는 곳마다 죽임을 당하면서 천구백 년이란 긴 세월 동안 처참한 수난의 역사를 겪게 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일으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예언입니다. 이스라엘은 성경의 기록된 예언대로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드디어 독립을 해서 현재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이스라엘의 독립을 무화과 나무에 비유해 그리스도의 재림의 시기까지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종교가 인류의 과거사를 이야기하고 다가올 미래를 예언하며 그 예언을 예언된 대로 성취시켜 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 같은 일은 인간의 능력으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오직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구 절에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내리실 때에는 먼저 피할 곳도 반드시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예루살렘의 멸망 때에는 그곳에서 나와 다시 그리로 들어가지 말라고 알려주셨고, 홍수로 심판하실 때에는 방주로 들어가라고 알려주셨고, 소돔과 고모라 때에는 소알성으로 피하라고 알려주셨죠.
창세기 십구 장 이십이 절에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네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라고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애굽의 마지막 열 번째 장자 재앙을 내리실 때에는 모세와 아론에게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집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게 하신 후에 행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 마지막 재앙 때 유월절 어린 양의 실체가 되시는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죄사함을 받고 재앙을 면하게 될 것을 구약의 역사를 통해서 그림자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며 하나님의 참 형상이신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해 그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마지막 재앙을 면할 수 있는 지혜롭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